안녕하세요, 맥스개미입니다. 장 초반에 매매할 종목이 없어가지고 그냥 뉴파워프라즈마만 주구장창 보고 있, 있습니다. 오 분 전이고요. 네, 아홉 시 반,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체결을 앞두고 있는데요. 거래량이 지금 십육만 주 예상 체결 수, 수량 나오고 있죠. 십육만 오천 주. 그런데 가격은 떨어지고 있고요. 자, 일단 매도 물량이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뜻이겠죠. 가격이 그래도 크게 안 떨어지는 모습은 그만큼 매수 물량도 많다는 뜻이고요. 그러면은 일단은 매도 물량을 매수 물량이 다 받아 먹는다는 뜻이죠. 아주 괜찮은 지금 상황입니다. 팔천칠백 원 위로 가느냐 아니면 그 밑으로 체결이 되느냐. 삼십 분 다 됐고요. 아홉 시 반. 자, 팔천칠백 원까지 왔습니다. 네, 열 시 탐 체결 직전이고요. 팔천칠백 원 다음에 한 이 점 몇 프로? 이 점 오 프로? 이 퍼센트 이상 좀 올라서 체결되고 있고요. 지금 거래량 예상 체결은 십사만 사천 주. 일단 허매수는 특별히 없어 보입니다. 네, 체결됐습니다. 이 점 몇 프로 올랐네요. 다음 타임 보겠습니다. 네, 열 시 반 체결 직전 상황이고요. 거래량은 확실히 줄었죠. 칠만 주에서 팔만 주 예상 체결이고, 근데 어쨌거나 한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팔천구백구십 원까지 왔네요. 일 점, 네, 체결됐습니다. 자, 이제 열한 시 체결 직전인데요. 여기서 팔천구백구십 원을 못 뚫으면은 손절하려고 일단 한 절반 정도 매도 걸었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막판에 이제 허매수나 매도세로 인해서 내려가면은 나머지 전량 정리하고 눌릴 때 다시 잡겠습니다.
주문 접수 완료.
네, 전량 일단 매도 걸었고요. 체결 되겠죠? 한 팔천구백이십 원, 어, 팔천구백 원, 구백 원이나 구백이십 원에 체결될 것 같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뉴파워프라즈마 전량 익절했고요. 내려오면은 다시 잡을 생각입니다. 네, 지금 장 마감되고 동시호가 바로 직전이고요. 저는 오전에 요 뉴파워프라즈마 요거 매매한 거 빼고는 매매할 종목이 없어가지고 그냥 쉬었습니다. 거의 본전, 본전에 나오는 식으로 두 종목 마무리했고요. 이게 수상하다고 해서 오늘 구천 원을 뚫으면은 어느 정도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구천 원을 못 뚫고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매도를 했고요. 여기서 허매도가 또 허매수가 나와가지고 매도를 했, 했는데 또 빼다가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. 아무튼 이 종목은 계속 지켜보면서 한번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에까지 보고 상황 보고 매수를 하든지 다시 매수를 하든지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